이번 영상에서는 제 2022년 새해 목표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여러분들은 새해 목표를 왜 세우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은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될까라는 걸 적는 공간이 새해 목표였거든요. 이걸 한 지도 몇 년이 지났어요. 근데 단 한 번도 절반 이상도 성공해 본 적이 없고, 이게 제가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지표로서 확인하고 싶었는데 새해가 바뀌면 바뀔수록 제가 얼마나 병신인가를 깨닫는 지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도 포기하고 싶지 않은 거 있죠. 제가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다는 걸 포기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올해는 나한테 좀 더 자극제가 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영상에 담고 계속 진행 과정을 찍자. 그리고 그래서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 건데 이게 좀 저한테 자극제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진짜 많거든요, 목표가. 제가 왜 이렇게 많이 작성했냐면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정 안 되면 목표를 적게 잡아서 그걸 꾸준히 해라. 아니면 그걸 달성하는 그 성취감부터 맛봐라. 근데 어차피 안 할 새끼들은 <laughs> 목표를 높게 잡든 적게 잡든 안 하더라고요. 어차피 안 할 새끼들은 안 해. 그래서 올해에는 그냥 목표를 크게 잡고 많이 잡고 근접하게 가도록 노력을 해보자 라고 해서 많이 잡았습니다. 그리고 카테고리는 10개를 잡았는데 나와 친해지기, 자존감 높이기, 외모, 브런치 작가, 지식, 새로운 도전, 유튜브, 영어, 기타 항목, 내가 올해 되고 싶은 사람 해서 10개로 잡았는데 이거에 대한 각각의 그 구체적인 계획들까지 말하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그 각각 항목들을 왜 이렇게 정했는지 그리고 각 대표적인 몇 개를 설명하고 다음에 제가 진행 과정을 찍으면서 좀 더 구체적인 계획을 말해볼까 합니다. 그럼 첫 번째, 나와 친해지기. 이건 제가 왜 넣냐면 제가 이제 해외 생활을 하면서 막 혼자 막 이렇게 독립적인 생활을 하면서 느낀 게 저를 모르겠어요. 제가 뭘 정말 좋아하는지 막 싫어하는지 이런 걸 갈수록 헷갈리는 것 같아가지고 좀 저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을 진짜 직접적으로 투자를 해가지고 알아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넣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거는 버킷리스트 작성 있고, 두 번째, 자존감 높이기. 이것도 저를 아는 사람들은 그래요. 저한테 가장 부러워하는 게 제 자존감이에요. 제가 자존감이 높아서 엄청 저를 부러워하는데, 제가 해외 생활을 하면서 또 자존감이 높은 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절대적으로 자존감을 높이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이 항목을 넣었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외모. 외모는 또 자존감을 높이는데 외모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넣었는데, 70kg 만들기. 이것도 엄청 힘들죠. 제가 지금 60kg가 안 되는데 70kg 만들기, 그리고 교정하기, 몸이랑. 그리고 제가 몰랐었는데 예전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요즘에 영상을 보니까 얼굴이 살짝 비대칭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교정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넣습니다. 네 번째, 브런치 작가. 이거는 제가 책을 좀 출판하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워홀 관련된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뉴질랜드 워홀 할 때 제가 지금도 말할 수 있는데 뉴질랜드를 저보다 많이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생각해요. 그 정도로 뉴질랜드에 대해서 공부를 엄청 많이 했고 진짜 책을 내라는 소리도 종종 들었었어요. 저도 책을 내고 싶다는 생각을 가졌었는데 이게 생각만 갖고 실천을 안 하니까 그냥 이렇게 세월이 흘러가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더 이상 생각만 하지 말고 좀 행동으로 옮기자. 그래서 그 첫 번째 목표로 브런치 작가 되는 걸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큰 항목들은 독서 최소 36권. 이것도 좀 말이 안 돼요. 제가 왜냐면 <laughs> 독서를 속독이 안 돼요. 제가 1시간 정도 책을 읽으면 15페이지 정도 읽나? 그 정도로 엄청 느리게 읽고 만화책도 엄청 느리게 읽는데 책 읽는 것도 싫어요. 근데 목표를 높게 잡기로 했으니까 이번에는 36권으로 잡았고 지식 12권, 자기개발이나 자서전 12권, 그리고 내가 그냥 읽고 싶은 거 12권 해서 36권 잡았습니다. 그 외에는 필사해보기, 일기 쓰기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리고 다섯 번째, 지식. 지식은 제가 지식이 없어요. 지식이 없고 근데 욕심은 많고 알고 싶은 건 많은데 공부를 안 하니까 그냥 애초에 목표로 넣습니다. 그래서 지식 공부하기. 지금 올해 꼭 하고 싶은 것들은 카메라, 영상, 과학 이 세 가지를 하고 싶은데, 카메라는 사놓고 공부를 안 하니까 고프로나 핸드폰보다 못 쓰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돈을 낭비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공부하기로 마음 먹고, 영상은 제가 제 영상을 만들면서 느낀 게 제가 보고 싶은 영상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계속. 근데 과거 영상들을 보면 재미가 없어. <laughs> 그러면 추억으로 만든다고 쳐도 제가 안 보는데 그게 추억으로 어떻게 보지? 해서 좀 재밌게 만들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넣고, 과학은 모르겠어요. 과학 요즘에 좀 제가 지대넓얕을 좋아하는데 거기에서 과학 얘기를 들으면 좀 뭔가 흥미가 가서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여섯 번째, 새로운 도전.
새로운 도전에는 워홀 계속 지원하기, 그리고 팟캐스트 시도하기. 이 팟캐스트도 제 미국 친구랑 같이 하기로 몇 년 전부터 <laughs> 계속 했었거든요. 근데 서로 바쁘다는 핑계로 안 했어요. 올해는 일단 하나라도 올리자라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워홀 관련된 그 컨테스트라고 하나? 뭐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런 거 지원해서 수상하기. 그 외에 여러 개 계속 작성해 나갈 생각입니다. 이 새로운 도전 목록은. 그리고 일곱 번째, 유튜브. 유튜브는 일단 제가 유튜브를 3개를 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이거 윌리, 이거의 목표는 호주랑 뉴질랜드 영상 다 끝내기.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어. 그래서 지금 용량도 다 꽉 찼고 이거 올해 다 끝내기. 그리고 그게 끝이고, 그 다음 제가 두 번째로 하고 있는 유튜브가 영어 공부 관련된 거, 제 영어 공부를 계속 평가하고 싶어가지고 만든 건데 이것도 만들어 놓고 안 한 지 오래됐죠. 그래서 올해는 공부 과정을 진짜 제대로 담기. 노래 번역 달에 하나 하기. 이거는 제가 영어 공부를 꾸준히 흥미있게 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장치인데 솔직히 재미는 없었어요. 제가 5개 정도 번역했는데 재미는 없었어. 근데 뿌듯하고 뭔가 그 자부심이 있어요. 왜냐면 제가 누구도 번역하지 않았던 노래들을 번역했고, 그래서 사람들은 모르죠. 막 이제 몇 개는 유명해져가지고 유명한 노래 번역 유튜버들이 그 노래들을 번역했는데 사람들은 제가 최초인지 모를 거예요. 근데 저는 알잖아요. 근데 그게 뿌듯한 거예요. 그래서 그 기분을 계속 느끼고 싶어서 번역을 하기로 했고, 그리고 제가 몇 개는 또 이미 번역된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 번역된 노래들이 잘못됐다라는 거를 제가 이 노래들을 번역하면서 깨닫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아, 누군가가 번역한 노래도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걸 깨닫게 된 순간부터는 제가 스스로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번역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넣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제가 새롭게 만들 유튜브인데, 제가 한국에 살면서도 계속 영어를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싶었는데 그게 영어만 하는 유튜브를 따로 만들자라는 게 결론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만들기로 했는데 이거는 좀 더 외국인 상대로, 왜냐면 영어만 사용하는 거니까 외국인 상대로 하는 거라서 돈을 벌고 싶다는 생각도 있고, 그래서 목표 자체가 새로운 영어만 하는 유튜버 만들기, 구독자 10만이 올해 목표입니다.
네, 그리고 여덟 번째는 영어. 영어는 영어 문법 마스터하기. 이거는 <clears throat> 제가 영어를 사용하면 할수록 느끼는데 영어 문법이 정말 중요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저는 스스로. 그래서 영어 문법을 한 번은 제대로 제대로 공부를 해야겠다. 그래서 올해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더 자세한 상황들은 이제 영어 공부하는 유튜브에 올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기타 항목들. 첫 번째, 목표 80% 이상, 올해 세운 목표 80% 이상 끝내기. 그리고 두 번째, 플래너 포기하지 않기. 제가 샀는데 플래너도 <clears throat> 제가 한 두 번 정도 시도했었거든요. 근데 단 한 번도 끝까지 해본 적이 없어요. 한 3월 달까지 쓰다가 다 포기했었는데 올해는 12월 달까지 다 쓰는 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학자금 대출 갚기, 그리고 SNS 끊기, 명상 시작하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번아웃 증후군 겪기. <laughs> 이거는 뭐냐면 제가 한 번도 제대로 진짜 저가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정말 노력한 사람들한테 오는 거잖아요. 열심히 하는 사람들한테 번아웃 증후군이. 그래서 번아웃 증후군 겪는 게 올해 목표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10번째, 올해 내가 되고 싶은 사람. 세 가지를 적었는데, 매사에 긍정적이며 남들에게 웃음을 주는 사람. 제가 원래는 정말 긍정적인 사람이었어요. 근데 대학 여러 상황들을 겪다 보니까 사람이 좀 부정적으로 변하더라고요. 근데 다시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가지고 이걸 적었고, 두 번째, 절제를 잘하는 사람. 제가 이런 목표들을 끝까지 못하는 이유가 절제가 없어서인 것 같아요. 자제력도 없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치면 좀 되지 않을까 해서 넣은 게 그 명상이고, 운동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꼭 이번에 바꿔보고 그렇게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의 일에 신경 안 쓰고 내 일에만 집중하는 사람. 이걸 하고 싶어서 SNS 끊기를 했는데, 모르겠어요. 너무 SNS를 보면 볼수록 남의 일에 더 많이 신경 쓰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끊고, 인스타는 솔직히 외국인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주말에 토요일날 10분만 하기 이렇게 정해놨는데, 아무튼 올해 목표가 진짜 제가 저한테만 집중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